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주식아저씨 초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자, 어제는 에코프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주가 다시 한번 더 좀 정상화에 좀 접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오늘 같은 경우 약 8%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 대체 어떤 내용 때문에 이렇게 크게 치고 올렸는지를 한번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LG 엔솔에서의 이제 2조 원 규모의 수주계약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강세를 보여줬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LG엔솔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떤 수주를 맞았길래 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거예요. 벤츠와 수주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수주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LG엔솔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좀 벤츠와의 계약이 좀 부각이 되고 있다. 지금 이 LG엔솔과 벤츠의 배터리 계약이 저가형 벤츠, 저가형 모델용 배터리가 굉장히 유력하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거 그랬으면 벤츠는 이 저가형 배터리를 주로 CATL, 중국 2차전지 기업인 이 CATL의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점점점 점유율을 넓혀가고 있는 것을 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내용들이었다. 자, 그러면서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이제 에코프로비엠 등 2차전지 소재들 관련된 종목들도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같이 좀 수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최근에 시장을 잘 이끌었던 요인이었죠. 지금 2차전지 뿐만 아니라 2차전지 소재 기업들의 지금 업황, 시장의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요, 같이 좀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요, 시총 1위 기업인 알테오젠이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즉 에코프로 계열사들의 지금 강세가 이 시총 1위 기대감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내용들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요, 유럽 시장에서의 진출을 지금 굉장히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최근에 유럽에서의 지금 국내 자동차 기업들의 점유율 싸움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그리고 일본의 도요타 기업이 약 0.1%의 차이로 지금 점유율 4위와 5위를 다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현대차 그룹이 약 7.5%의 점유율을 확보를 하면서 현재는 4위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아예 유럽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못 받기 위해서 신형 전기차 도입까지 생각을 하고 있다. 자, 근데 여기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요, 유럽 시장에서의 생산 라인을 진짜 배터리 소재 기업들 중에 유일하게 지금 구축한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 기대감도 굉장히 증폭적으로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2차전지 업황 개선 기대감, 그리고 많은 배터리 기업들의 대형 수주들, ESS뿐만 아니라 지금 ESS를 중심으로 해서 업황 개선 기대감이 이제 전기차까지 이어지는 이런 스토리라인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2차전지의 업황 개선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지만, 자, 저는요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자, 물론 ESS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업황이 개선이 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가시화가 되고 있는 게 맞지만, 지금 아까도 뭐 제 영상을 늘 보시는 분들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차 chasm 현상이라는 근본적인 이유가 해결이 되지 않는 이상은 조금 더 제한적인 상승세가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 한 번씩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요, 굉장히 좀 시계열 좀 길게 접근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체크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100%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